너희 가게에 강다니엘 닮은 애 있다며?
너무
우주라고. 그거 가도 되니? 이러니까 얘 막 죽을라 그래. 힘들어가지고 아, 저 집 갈게요. 뭐? 너 이렇게 하면서 무슨 돈을 벌라 그러니 네가? 너 여기 왜 나왔어? 너 끼떨러 왔어? 아니면은 너 뮤지컬 잘 안 돼가지고 여기서 무슨 공주 역할 하고 싶니?
유라 언니가 좋아할 줄 알았다고 이 선글라스?
<laughs>
젓가리겠네. 어머 없어. 젓가리도 저기 있네요. 젓가리게 보이세요? 저 야자수?
난 내 젖을 가리진 않겠어. 좀 자고 있을게요.
네? 혼자라고요?
<laughs> 아,
술 많이 드셨네.
오늘 우주 유라 지옥 끼 맞춤하는 날이지?
내 시간으로는 끼 맞추면 안 되지.
아, 다음 주 중으로 한번 맞춰보고. 요즘 잘 끼를 못 맞추거든요.
요즘 우주랑 거의 얘기를 안 해요.
맞아요.
얘기할 필요도 없고.
네?
이거 스우파 아니죠?
유라 언니 잘생겼어. 마담일 때 옛날에 와이셔츠 입고 다니고 슬랙스 입고 그랬다니까. 옛날에 그러고 다녔어.
나름 그땐 그래도 화장은 했는데.
지금 호빠 분위기랑 옛날 호빠 분위기랑 정말 완전 다른 게, 그때는 이제 가게들끼리 똘똘똘똘 뭉쳐있는 게 있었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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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리 가게 새끼들, 니네 가게 새끼들 막 이런 식으로. 지금은 막 선수들이 출근을 해도 한 두 명이서 가서 담배 피러 가고 뭐 한 명이 혼자 있고 막 왔다 갔다 막 뭉치지가 않는단 말이야. 근데 그 당시에는 10명, 15명 이렇게 쫙 와르르 출근을 해서 대기실 딱 앉아가지고 가족 같은 분위기가 진짜 정말 많았어.
우주가 얼마나 대단한 아이였냐면은 가게에 아는 형이 정말로 뒤집어지는 미모가 온대. 근데 내가 막 누구 소개로 와가지고 막 뒤집어지는 애 미모 있다면서 데리고 와. 뒤집어지지 않아 절대. 그냥 얼굴이 뒤집어졌어. 누구 데리고 온대. 그럼 약간 얘는 트랜스젠더 준비생이고 얼굴은 이미 화장이랑 여기 골드펄을 칠하고 온 거야. 땡스럽지 이렇게 물어봤어. 근데 이제 걔가 네 이러는 거야. 골드펄은 뭐야? 왜 자기야? 아 그냥 편하게 끼더라도 돼. 끼숙이도 잘 돼. 이러니까 아 언니 지금이 더 빠져졌다 이러는 거야. 아 머리 아픈 거야. 5일 뒤인가 일주일 뒤인가 갑자기 그 형이 원래 말이 많은 사람인데 진실된 적은 별로 없었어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리플리가 좀 심해.
살짝. 근데 그래도 그 형이 약간 웅장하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 오빠가 정말 뒤집어진 동생이었는데 미모가 또 리플리겠지 또 화원이겠지 했는데 누가 터벅터벅 걸어오는 거야. 약간 키 존나 커가지고 하늘색 셔츠 입고 나 가방도 기억나. 무슨 약간 에코백이었어. 에코백. 운동화가 아니고 약간 조금 샌들 같은 거. 샌들. 그렇게 입고 오는데 딱 얼굴을 봤어. 이런 애가 있었다고 종로에? 나 솔직히 얼굴을 인정했어. 누가 봐도 성형 안 한 것 같아. 근데 끼는 있어 보여. 분명 그 형이 지시를 했겠지.
나 엄청 이특하게 했는데?
여기 있으면 약간 땡스러운 척을 하라고, 남자다운 척을 하라고. 나의 그 끼수더 레이더망에 걸린 거야. 자긴 이름이 뭐야? 저요? 우주요. 이러는 거야.
정말 짜증나는 거야. 그러고 있다가 이제 첫 방을 들어갔다? 그냥 일 아무렇지도 않았어. 근데 난 그때 그게 있었어. 출근을 9시, 10시에서 무조건 나랑 같이 퇴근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얘가 할 거 있다고 집에 일이 있어서 퇴근할 때 이러는 거야. 근데 누가 봐도 일이 없어.
음.
너 자기 들어가 했는데 이제 그 형한테 얘기했지. 내가 이제 통치를 잡고 있을 때니까 형 뭐야 얘? 첫 출근하자마자 간다 그러고 나 이렇게 하면 장사 못해. 내가 이제 교육을 시켰지. 아, 쟤는 내가 길들이고 싶다.
잘못 걸렸네 레이더망에. 어.
내 이제 일하는 거 알려줬어. 이 방에선 이렇게 해야 되고 이 손님은 이걸 좋아하고 저 손님은 저걸 좋아하고 저 손님은 술을 어떻게 먹어야 되고.
이게 제일 중요한 마담의 중요성인데, 마담이 손님을 잘 알아야 선수들한테 케어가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. 예를 들어서 손님들의 습관을 다 알고 있을 거야. 이 언니는. 이 방은 약간 끼는 조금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끼스러우면 안 돼, 우주야. 이런 소스를 되게 줬었어.
2주 알려주니까 막 미모도 더 막 이제 자기도 이제 꾸미기 시작한 거야. 왜냐면 처음 올 때는 진짜 학생처럼 진짜 꾸미고 설스러웠어 진짜.
맞아, 맞아. 진짜 설스러웠어. 음, 음, 음,
이제 미모도 살고 옷도 잘 입고 일도 너무 잘하는 거야. 내가 한 개를 알려주면 약간 좀 세네 개를 아는 애였어.
음.
얘는 뭔가 하겠다 종로에서. 망하거나 잘 되거나 둘 중에 하나 하겠다.
중간은 없어.
역시나 한 한 달 지났나? 소문이 난 거야.
어.
돈도 얘가 진짜 한 2만 원 있었나? 갑자기 너무 넉넉하게 된 거야. 약간 돈이 발라지면은 달라지는 게 있어.
맞아, 맞아.
무튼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각 가게 선수들도 나 전화 물밑에 터지는 거야.
선수들 많이 왔었어. 맞아.
터지는 거야.
선수들도 많이 왔었어.
그래서 유라 언니, 뭐 유라 형, 그 가게에 우주라인에 들어왔다며 걔 보러 가도 돼?
어.
걔 있어? 아, 있다면서. 한 시간 뒤에 빠져. 얘 막 죽을라 그래. 힘들어가지고 아, 저 집 갈게요. 뭐? 가. 내부터 나오지 마. 내가 이거 사장님도 얘기해줄게. 나오지 마. 너 이렇게 하면서 무슨 돈을 벌라 그러니 네가? 너 여기 왜 나왔어? 너 끼떨러 왔어? 놀러 왔어? 아니면은 너 뮤지컬 잘 안 돼가지고 여기서 무슨 공주 역할 하고 싶니?
이런 말들이 그 당시에는 진짜 칼 홀딱으로 찌르고 싶었거든요. 아, 근데 정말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단단하게 해준 게 있었어.
<laughs> 어어 어. 한 두 달이 지났어. 소문이 어떻게까지 났냐면은 어떤 가게에 강다니엘이랑 남주혁 닮은 꼴이 있다.
맞아.
나한테 연락도 평소에 안 하던 언니가 마담 언니 연락 온 거야. 너희 가게에 강다니엘 닮은 애 있다며 우주라고 그거 가도 되니?
너무
이러니까 손님이 약간 좀 까다로워 이러고 있어. 그 손님이 약간 얘한테 빠진 거야. 근데 이게 엎치다 덮친 격으로 그 손님이 계속 가게를 올라고 할 때마다 우주가 풀 예약이야. 걔 예약 좀 잡아줘, 예약 좀 잡아줘 이러는데 딴 사람이면 예약을 내가 정말 일주일 100일도 잡아줄 수 있는데 우주는 그때 3일 풀 예약. 왜냐면은 거기서 맨날 오시는 손님이 있었어. 그 손님이 우주만 안 쳤단 말이야. 자주 오시고 또 얘만 안 치니까 어떻게 내가 빼. 근데 가끔은 이제 한 번씩 얘기해서 뺄 때가 있어. 사장님이 예를 들어 그 방에 왔는데 딴 방도 있어.
인사를 많이 시켰지. 방 빼갖고. 어.
방 빼가지고 인사를 시켜주고 이 손님한테 이거야. 얘 보고 싶으면 나중에 또 오세요. 또 이것도 있어. 좀 괜찮은 손님한테는 얘를 일단 보여주고 너 얘가 마음에 들면은 1시간이고 2시간이고 3시간이고 너 기다릴 수 있으면 기다려봐.
들어갔어.
근데 그 황금별 사건 알아?
아!
기억나?
어.
내가 그때 뮤지컬 했으니까 노래를 엄청 많이 시켰을 거 아니야, 사람들이, 손님들이. 그래서 어느 하루는 내 예약이 두 개가 잡혔는데 한 손님은 자기가 너무 많이 와서 모두가 편한 손님이었고 한 손님은 가게에 되게 오랜만에 오는 중요한 손님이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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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, 음. 어.
사장 입장에서 날 어디에 넣겠니? 동시간대에 오는데 여기에 넣을 거 아니야.
당연히 거기에 넣지. 어, 어, 어.
근데 이 언니 같은 경우는 날 예약 잡아놓고 아 우주 올 거다. 근데 좀 아픈 거 같다. 얘가 좀 늦는다. 이런 소리 듣고 술 깔고 있었어. 근데 옆방에서 내가 노래를 불러버렸네?
어.
황금별을?
나 알아.
그래가지고 여기서 난리가 난 거야. 왜 저 우주 목소리 아니냐면서.
또 그것도 우충격 먹었잖아. 황금별 부르는 손님이 나랑 친한 언니야.
아, 맞아 맞아.
근데 이제 우주는 그 사람이 이제 나 노래할래 이러니까 무슨 노래하니까 황금별 이러니까 우주는 감동을 해서 거기서 "헉, 여기서 뮤지컬을 노래 부르는 사람이 있다면서 같이 듀엣할 준비가 됐다.
어.
이 손님이 잘하나 보다 해가지고 같이 마이크 들고 듀엣으로 저희 가서 해볼까요? 우리 우주가 충격 먹은 거야.
뻥한 지 그렇게. 나 존나 웃어. 우참이다 우참. 존나 우참했어.
웃긴 거야. 그러니까 우주가 원하는 그림은 진짜 멋있게 알지.
같이 듀엣하는 거야.
와, 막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날련은 날련이라는 게 딴 가게에 이제 캐스팅 되어 갔잖아.
어.
그 선수 좀 하다가 이제 마담 제의 받아가지고 마담이 됐는데 정말 많이 본 마담이 나잖아.
음.
나도 유라처럼 못되라는 법 없지 않을까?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너 그때 진짜 너 솔직히 너 네가 봐도 좀 심했지.
정확해요. 음. 더 그따구로 그럼 일하지 말고 올라가. 집에 가 그냥 이랬다니까. 근데 이런 일 그런 일들이 없었으면 지금의 나는 못 버텼을 것 같아.
어,
지금 상황에서 내가 못 버텼을 것 같아.
음.
어.